운명이란 닭장 속에 떨어진 매의 알과 같은 것이다. 스스로 닭처럼 평범하고 무료한 삶을 선택할 수도 있고 매처럼 힘찬 날갯짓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 학문은 어디에서 시작하고 어디에서 끝나는가? 이르노니 학문이란 죽음에 이른 뒤에나 그칠 수 있는 것이다. 하여 학문의 방법에는 끝남이 있을지라도 그 지향은 잠시라도 버려둘 수 없다. 이를 견제하면 사람이요, 이를 버리면 금수이다. 사람의 본성은 악하지만 인위적인 노력으로 선해질 수 있다. 사람의 본성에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환경에 의해서 점점 더 악해지게 된다. 그러므로 사람은 교육을 받아야 악한 본성에서 벗어날 수 있다. 나무는 목줄을 쓰면 곧게 자랄 수 있고 쇠는 숫돌에 갈면 날카롭게 된다. 마찬가지로 인간도 교육과 자기 수양으로 바르고 훌륭하게 된다. 아무리 가까운 거리라고 해도 걷지 않으면 도달할 수 없고 아무리 간단한 일이라고 해도 실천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질 나쁜 질문을 하는 자에게는 알려주지 말고 저질스럽게 알려주는 자에게는 질문하지 말며 설명이 저질스러운 자에게는 듣지 말고 다투려는 기색이 있는 자와는 덤으로 반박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 도에 말미암은 연후에야 상대를 하고 그 도가 아니면 피하는 것이다. 하늘은 인간을 지배할 수 없으며 인간을 지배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뿐이다. 하늘의 운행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다. 근본을 튼튼히 하고 씀씀이를 절제하면 하늘일지라도 빈궁케 할 수 없다. 양성하고 대비하며 시적절히 움직이면 하늘일지라도 병들게 할 수 없다. 도에 진력하되 우왕좌왕하지 않으면 하늘일지라도 화를 입힐 수 없다. 태어나면서는 모두 같은 소리를 내지만 자라날수록 말과 행동이 달라지는 것은 서로 가르침이 다르기 때문이다. 높은 산에 올라가 보지 않으면 하늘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없고 성인들이 남기신 말을 들어보지 않으면 학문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알지 못한다. 옛 성인을 본 받으려고 힘쓰고 학문에 방해가 되는 것은 멀리하며 부단히 자신을 갈고 닦도록 힘써야 한다. 학문을 널리 배우고 부단히 자신을 성찰하면 지혜가 밝아지고 행동에는 어긋남이 없을 것이다. 소인의 학문은 귀로 들어오고 입으로 나간다.
학문은 더딘 것이고 목표를 이룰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하지만 저 멀리서 목표도 날 기다린다. 학문의 길 중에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보다 편리한 길은 없다. 나를 비난하면서도 올바른 사람은 나의 스승이고 나를 옳게 여기면서도 올바른 사람은 나의 벗이며 나에게 아첨하는 자는 나를 해치는 자일 뿐이다. 나무가 곧다고 해도 굽히면 능히 수레바퀴를 만들 수 있다. 눈은 두 개가 있지만 서로 힘을 합쳐 하나의 사물을 보기에 밝게 볼 수가 있는 것이다. 마음도 하나에만 전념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눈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보지 않으려 하고 귀로는 옳지 않은 것을 듣지 않으려 하고 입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말하지 않으려고 하고 마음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품지 않으려고 힘써야 한다. 의를 먼저 행하고 그 다음에 이익을 좇는 자는 성공한다. 자기가 다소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고 해서 옛 친구를 저버리는 사람을 나는 경멸한다. 무릇 배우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 우리가 지식을 쌓는 목적은 그것을 실제로 활용하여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이다. 배우는 자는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된다. 자만심은 인간을 의기양양하게 만들어 그 자리에 정체되거나 퇴보하게 만든다. 스스로 아는 자는 남을 탓하지 않는다. 어리석은 자는 무엇이든 자기의 뜻대로 일을 처리해 버리기 때문에 현자에게 의논하려고 하지 않는다.